시민에게 힘이 되는 JBC 전남방송 뉴스 현장을 시작합니다. 전라남도는 전남형 균형발전 300 프로젝트 공모에 4개 사업을 선정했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전남 지역 현직 단체장들의 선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광주광역시가 팀장급 26명으로 대학지원 실무추진단을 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광주광역시 남구가 행복공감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전라남도교육청이 학생들이 꿈꾸는 미래, 대안학교에서 만들어 간다고 밝혔습니다. 여수시가 전남 청년문화복지카드 대상자 추가 모집에 나섰습니다. 나주시가 수요 반응형 에너지 절감 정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화순군이 WHO 글로벌 바이오 화순 캠퍼스로 선정됐습니다. 장성군이 전액 국비로 국립 심뇌혈관센터가 설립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보성군이 지방재정 신속집행 추진 실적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순천시가 오는 9월부터 아랫장과 웃장 주차장을 유료화합니다. 강진군이 2023년 군정발전 아이디어 공모를 실시합니다. 완도군이 완도에서 노화, 소안에 이르는 야간 뱃길을 열었습니다. 무안군이 바가지 없는 지역 축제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전라남도는 전남의 미래 성장을 견인할 시군 핵심 동력 사업을 육성하기 위한 전남형 균형발전 300 프로젝트 공모에 4개 사업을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선정 사업은 순천시의 스마트 생물전환 사업화 플랫폼 111 프로젝트, 강진군의 청년문화강진, 청년 글로컬 플랫폼 사업, 진도군의 진경 진도 산해도경 프로젝트, 신안군의 인물과 역사, 문화의 하위권 리시 프로젝트입니다. 이 사업은 지역 경쟁력을 강화하고 주민의 삶의 만족도를 높이며 자립적 성장 기반을 마련하는 데 목표를 두고 2023년부터 3, 4년간 1,425억 원을 투입해 추진할 계획이지만 재정 여건과 사업 내용 보완 등으로 진도군과 신안군 사업은 2024년 착수합니다. 제8회 6일 전국 동시지방선거 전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전남 지역 현직 단체장들의 선고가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선고가 이뤄지면서 희비가 엇갈리고 있는데요. 영광과 곡성, 영암과 담양, 장흥군수와 목포시장이 선거법 위반 혐의로 1심에서 선고를 받았거나 재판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강종만 영광군수는 지난해 1월 선거구민에게 100만 원을 기부한 혐의로 기소돼 1심에서 직위 상실형에 해당하는 벌금 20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선고가 나온 직후 강군수와 검찰은 양형 부당을 이유로 쌍방 항소했고 다음 달 10일 항소심 첫 재판이 열립니다. 이와 반대로 이상철 곡성군수는 지난해 6월 8일 곡성군 한 식당에서 열린 당선 축하 명목자리에서 선거사무원 등 69명에게 557만 원 상당의 음식을 제공한 혐의로 1심에서 벌금 90만 원을 선고받아 한숨 돌리게 됐습니다. 이 밖에 목포와 영암, 담양과 장흥, 함평과 신안군수는 100만 원 미만의 형이 확정돼 직위를 유지하거나 선고를 기다리고 있는 등 치열한 법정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선출직 공직자는 선거법 위반으로 100만 원 이상의 형을 확정받으면 당선 무효로 직위를 잃게 됩니다. 광주광역시는 대학 지원 협력사업과 관련된 팀장급 26명으로 실무 추진단을 구성해 지역대학의 행재정적인 지원을 체계적으로 합니다. 특히 글로컬 대학 30에 15개 예비 지정대학으로 선정돼 오는 10월 본 지정을 앞두고 있는 전남대학교의 실행계획서 작성을 총력 지원합니다. 추진단은 사업 성격에 따라 분야별로 대학 관계자와 수시로 회의를 진행하고 필요에 따라 전체 팀장급이 모여 안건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시는 올해 대학 협력사업으로 22개 부서에서 산학연 협력선도 육성사업, 지자체, 대학 협력 기반 지역 혁신사업, 대학 연구, 개발 과제 발굴 기획 등 총 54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광주시 남구는 주민 행복공감 문화 확산을 위해 2023 주민 행복공감 전시회 작품 공모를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주제는 일상의 행복한 순간과 추억을 안겨준 나만의 물건이나 장소에 대한 사진과 사연을 비롯해 나만의 행복 비법이나 행복과 관련한 미담 등 다양합니다. 공모전 작품 접수는 남구청 홈페이지 공지사항 또는 배너를 통해 제출하거나 담당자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은 대안교육 특성화학교 대안학교 교직원 100여 명을 대상으로 전남 대안교육 교직원 연수를 열고 교원 역량 강화와 대안교육 내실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도교육청은 대안교육 역할 재정립과 인식 제고를 위한 강의와 분임 토의를 중심으로 전남 대안교육의 문제점과 방향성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전남은 전국에서 대안학교가 세 번째로 많은 지역으로 대안교육 특성화 중고등학교 7개교와 대안학교 4개교, 총 11개 학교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도교육청은 학교의 교육과정과 운영의 내실화를 위해 TF를 운영하고 있으며 오는 9월에는 전남 대안교육 중장기 발전 방향에 대한 주제 보고서를 공유할 예정입니다.
여수시가 보다 많은 청년들에게 문화생활 향유 기회를 제공하고자 8월 한 달간 전남 청년 문화복지카드 신청자를 추가 모집합니다. 이 사업은 청년 인구 유입과 정착 유도 등 인구 감소 문제에 대응하고자 도내 청년들에게 연 20만 원의 문화복지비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지난 2021년 8월 1일 이전부터 전남 도내에 2년 이상 주소를 두고 있는 1995년부터 2004년생의 여수 시민이어야 합니다. 신청 접수는 광주은행 누리집을 통한 온라인 또는 관할 주소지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면 됩니다. 나주시가 공동주택 각 가정에서 전력 사용량을 줄이면 현금 포인트를 적립해주는 일석이조의 에너지 절감 정책을 도입했습니다. 시는 한국전력공사, 주식회사 헤리트, 삼성전자, LG전자와 올해 빛가람동 공동주택 22개 단지를 대상으로 수요 반응형 에너지 절감 사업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은 가정에서 전력 사용량이 많은 시간대 감축할 수 있는 전력량을 미리 약정하고 주 1회 절감 미션 성공 시 현금 포인트를 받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DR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공동주택관리사무소는 8월 6일까지 시청 누리집에 게시된 참가 신청서를 작성해 나주시청 에너지 신사업과에 방문 또는 우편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화순군이 세계보건기구 글로벌 바이오 화순 캠퍼스로 선정됐다고 발표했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코로나19 팬데믹 상황에서 나타난 선진국과 중저소득국 간 백신 불평등 해소를 위해 한국을 글로벌 바이오 인력 양성 허브로 지정한 바 있습니다. 이에 보건복지부는 중저소득국의 바이오 인력 양성을 위해 글로벌 바이오 캠퍼스 구축 사업을 추진해 글로벌 바이오 캠퍼스 선정 공고 후 전남 화순과 인천 송도 등 5개소를 글로벌 바이오 캠퍼스로 지정했습니다. 올해 하반기부터 캠퍼스 구축과 교육과정을 총괄 운영하는 별도의 지원재단을 설립해 연간 2,000명의 국내외 교육생을 5개 지역 캠퍼스에서 분산하여 교육할 예정입니다. 글로벌 바이오 화순 캠퍼스는 백신 연구개발 단계부터 제품화 단계까지 전주기 인프라를 보유한 전국 유일의 백신 산업특구로 전남 바이오진흥원 생물의학연구센터가 전담기관으로 운영하고 특구 내 교육기관들과 협력해 생산 현장 중심의 실무 교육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장성군이 전액 국비로 추진되고 있는 국립심뇌혈관센터가 장성군의 광주 연구개발특구 첨단 3지구에 설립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기획재정부 재정사업평가위원회는 국립심뇌혈관센터 설립사업의 총 사업비를 기존 475억 원에서 1,001억 원으로 증액하는 타당성 재조사를 통과시켰습니다. 그동안 질병관리청은 보건복지부로부터 이관받아 기재부와 협의를 거쳐 사업비 증액을 추진해왔습니다. 지영미 질병청장은 타당성 재조사 통과로 총 사업비가 증액된 만큼 국립심뇌혈관질환 전담 연구기관으로서의 위상 확보와 적정 역할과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최적의 국가연구소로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보성군이 전라남도가 주관한 2023년 상반기 지방재정 신속집행 추진 실적평가에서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군은 올 상반기 신속집행 대상 중 51%의 집행률을 달성했고 지역경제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소비와 투자 분야에서 상반기 목표액보다 114%의 집행률을 기록했습니다. 보성군은 분기별, 월별, 주 단위로 집행 추진 상황을 점검해 집행을 독려하고 각종 공사와 용역에 대한 성금과 기성금 지급을 통해 신속 집행을 뒷받침했고 보고회와 부서별 현장 점검 등을 실시해 문제점을 파악하고 해결책을 모색해 집행 상황을 중점 관리해왔습니다. 순천시는 무료로 운영되던 주차장을 25일부터 약 한 달 동안 계도기간에 거쳐 9월부터 연중 유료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랫장과 웃장은 장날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문정성시를 이루는 곳이지만 주차장 무료 개방에 따른 무분별한 장기 주차 등으로 주차 순환이 이루어지지 않아 주차 공간이 부족하다는 지적이 안팎에서 제기됐습니다. 유료화하는 주차장은 아랫장 주차타워 217면, 웃장은 노외 주차장과 신설된 주차타워를 합쳐 152면으로 유료 주차 시간은 하절기에는 아침 8시부터 저녁 8시, 동절기에는 아침 9시부터 저녁 7시까지이며 그 외에는 무료로 개방할 계획입니다. 주차요금은 최초 2시간 동안 무료이며 2시간이 초과되면 매 30분당 500원이 추가되고 월 정기 주차는 5만 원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강진군은 2023년 군정발전 아이디어를 공모한다고 밝혔습니다. 공모 분야는 영상과 서면 2개 부분이며 강진군 지방행정서비스 개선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주제로 인구 유입, 관광객 유치 등 모두 8개의 중점 과제에 대한 아이디어 공모를 실시합니다. 이번 공모는 최초로 영상 부분을 추가해 형식의 폭을 넓히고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발맞춰 기존 홈페이지와 국민신문고, 우편 접수에서 나아가 핸드폰으로 인터넷 접속과 QR코드를 인식하면 간편하게 제안서를 작성해 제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군 홈페이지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완도군은 완도에서 노화를 경유하여 소안에 이르는 여객선 야간 운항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완도에서 소안 야간 운행 여객선은 소안항에서 19시 50분 출항하고 화흥포항에서 21시에 출항하며 화흥포와 소안 간 항로거리 12.5km 운항하고 편도로 약 1시간이 소요됩니다. 여객선 야간 운항으로 노화와 소안, 보길 주민들의 이동권 확보와 삶의 질 향상, 해상교통 활성화로 방문객 체류 시간과 입도객 증가로 섬 관광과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무안군은 최근 지역 축제 바가지요금 논란이 불거지자 다가오는 지역 축제 등에 대비하기 위해 무안 연꽃축제 기간 동안 바가지요금 근절과 착한 가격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축제장 주변 상인과 방문객을 대상으로 바가지 요금 근절, 표준 가격제 이행 등을 집중적으로 홍보하며 지역 물가 안정에 동참해달라고 요청함으로써 축제장을 찾는 방문객들이 다시 찾고 싶은 무안군을 만들기 위해 앞장설 예정입니다. JBC 뉴스 현장은 유튜브, 다음 네이버 TV, 페이스북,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긴 장마가 끝나면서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됐습니다. 건강관리 잘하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